응? 소희야. 소희는 그거 노래 맨날 바꾸지요. 우리 소희는 태어난 지 한두 달 때부터 타이니모빌 노래를 맨날 바꿨어요. 이제 아주 자유롭게 바꾸네. 아이고. <laughs> 한시도 가만히 안 듣네. 노래 맨날 바꾸지요. 엄마는 그런 기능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소희 덕분에 알았어요. 우리 소희 맨날 이거 눌러서 바꾸지요. 응? 아이요. 응? 소희야. <laughs> 어. 아유, 잠이야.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는데. 응? 소희 다시 노래 바꿔봐. 응? 오, 옳지. <laughs> 어이구. <laughs> 재밌어. 계속 노래 바꾸네. 어? 옳지. 옳지. <laughs> 김소희, 소희야. 소희야. <laughs> 응? 어이구. 타이니모빌이랑 노는 우리 소희 영상입니다. 소희야, 발 아프겠다. 응? 이 노래는 좀 괜찮군. 저희가 오래 듣고 있는 거 보니까. 응? 또 바꿀 거야. 또 바꿀 거야. <laughs> 아, 또 바꿀 거야. <laughs> 또 바꿀 거야. 또 바꿨어. 응? 또 바꿨어. <laughs> 타이니모빌 아주 자유자재로 가지고 노네.